예, 마당에 이렇게 냉이를 캐러 나왔는데요. 온통 마당이 전부 냉이에요. 냉이가 이렇게 많습니다. 이렇게 많은데 이렇게 양달에 든 거는 이렇게 꽃대가 서요. 요새는 음달에서 캐야 돼요. 양달에 든 것도 이제 뭐 된장찌개라든가 어, 국이라든가 그런 괜찮거든요. 이렇게 꽃대가 서거든요. 근데 양자가, 양달이라는 건 햇볕이 드는 걸 얘기하는 거죠. 근데 음달에 있는 건 그래도 꽃대가 아직 안 서고 이렇게 야들이하게 이렇게 있습니다. 아, 냉이김치를 담궈 보려고 냉이를 캐러 나왔는데 꽃대 안 쓴 걸로, 연한 걸로 골라서 캐보도록 하겠습니다. 안녕하세요, 억척입니다. 오늘도 건강하시고 행복하시길 기원합니다. 오늘 보여드릴 요리는요, 냉이김치예요. 요새 냉이가 많이 나왔어. 근데 양달에는 한번 벌써 꽃이 펴가지고 어, 억셔서 먹기가 좀 어려울 정도로 이렇게 많이 컸더라고요. 그래서 냉이김치는 어, 큰 거보다 이렇게 잘잘한 게 이게 좋아요. 그래서 아이를 씻어가지고 요거를 또 다듬은 거예요. 그래서 또 씻어야 돼요. 그런데 이게 이렇게 잘잘한 게 좋은데 이런 건 이런 거보다는 이렇게 억신 게 더 많더라고요. 요새 냉이 억신 게 너무 많아요. 그래도 골라서 골라서 캐면은 뭐 다 캐도 장도 끓여 드시고 국도 끓여 드시고 무침도 해서 드시면은 요새 냉이가 많으니까 좋을 것 같습니다. 요건 세발나물이에요. 세발나물을 어, 파 대신 넣어서 해가지고 같이 무치면은 맛있습니다. 그리고 당근 한 이백 그램도 같이 넣어서 어, 냉이하고 부추하고 씻어서 준비를 해서 시작하겠습니다. 씻어놓은 냉이하고 세발나물이 물기가 빠지는 동안에 요 당근을 이렇게 쓸어 채를 쳐줍니다. 여기 잘게 치기 위해서 여기다 대고 치는 거예요. 이렇게 채 쳐, 쳐, 이렇게 쳐서 그래서 담아줍니다. 양념을 해서 먼저 해줍니다. 네. 고춧가루가 백 그램, 설탕이 오십 그램, 그리고 여기 액젓이에요. 액젓이 예, 요 백 밀리리터, 백 씨씨, 백 씨씨 마늘 넣어주고요. 이렇게 버무려줍니다. 여기로 묻혀주는 거기 때문에 양념을 이렇게 하고요. 여기다가 씻어놓은 냉이를 넣어줍니다. 먼저 요거부터 이렇게 양념을 묻혀줍니다.
가루가 이렇게 묻혀졌다 싶으면은요, 어, 세발나물도 같이 넣어줘요. 넣어주고 또 썰어놓은 당근도 같이 넣어서 또 무쳐줍니다. 골고루 묻혀주면서, 겉절이라서 짜면 먹기 힘들어요. 그래서 심심하게 이렇게 무쳐주셔야 되거든요. 쓸진 않았어요. 하나 쓸지 않고 그냥 그대로, 어, 큰 크기 그냥 그대로 그냥 무침, 무쳐주는 겁니다. 참기름을 한 수저 정도 이렇게 한 이렇게 조금 둘러주세요. 그리고 깨를 또 한 두 수저 정도 이렇게 넣어줍니다. 무쳐주시면 돼요. 향긋한 봄내음, 냉이 냄새가 좋죠. 내음이 입맛도 돋궈주잖아요. 그래서 이렇게 해서 드시면은 밥 한 그릇 딱 드실 수가 있습니다. 어, 시골이라서 냉이가 많아요. 도시에는 사셔야 되는데 시골에는 밭 지금 나가면은 음달에는 냉이가 많아요. 그리고 양달에 거는 꽃이 폈어요. 꽃이 하얗게 펴가지고 벌써 아주 만발을 했습니다. 날이 따뜻해서. 근데 음달에 가야만 꽃을 안 핀 냉이를 캘 수가 있어요. 아직은 많습니다, 냉이가. 요새 부지런히 캐, 캐야 돼요. 좀 있으면 <laughs> 없어요. 꽃도 피고 동도 서고 색이 되고 그래서 값을 게 없습니다. 이렇게 무쳐서 드시면 입맛 돋궈주고 참 좋습니다. 네, 이렇게 하면 다 됐습니다. 큰 접시다 한번 담아 보겠습니다. 요새 한참인 냉이김치를 만들어 봤습니다. 이렇게 해서 한 네 분 정도 둘러서 앉아, 앉아 드시면 다 드실 수 있어요. 이거. 그래가지고 심심하게 이렇게 해서 이렇게 했습니다. 요, 요즘이 제철이에요. 정말 많이 나와 있습니다. 조금 있으면 새서 못 드시고 꽃이 펴서 못 드십니다. 그래서 요새 더 새기 전에 한번 해서 드셨으면 좋겠습니다. 오늘도 건강하시고 행복하시길 기원합니다. 지금까지 저는 억척이었습니다. 감사합니다.